회장님, 통역이 거짓말입니다. 서명하시면 안 됩니다.
새벽 세 시 태양물산 지하 주차장. 김연희는 청소 카트를 밀고 있었습니다. 비상계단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일본어였죠.
사토 씨, 걱정 마십시오. 강 회장은 일본어를 모릅니다.
연희는 숨을 죽였습니다. 계약서 번역본은 제 마음대로 바꿨죠. 오백억 엔 제 스위스 계좌로요. 서준혁 본부장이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연희는 재빨리 카트 뒤로 숨었어요. 이상한 건 이 평범한 청소부가 일본어를 완벽히 이해했다는 겁니다. 대체 이 여자는 누구일까요? 투명인간 취급받던 한 여자가 거대한 범죄를 목격하면서 벌어지는 반전의 이야기 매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십사 시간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 전날 오전 여섯 시 연희는 반지하 원룸에서 눈을 떴습니다. 창문으로 사람들의 발만 보였어요. 냉장고엔 달걀 두 개뿐 하나만 꺼냈습니다. 책상 위 고지서 더미를 서랍에 밀어 넣었어요. 오전 여덟 시 태양물산 도착. 지하 출입구로 들어가 청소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 로비 바닥을 닦고 있을 때 남자 직원이 커피를 연희 앞에 쏟았습니다. 아, 진짜. 사과도 없이 가버렸죠. 연희는 묵묵히 닦았습니다. 오전 열 시 임원층 복도. 일본인 방문객들이 연희를 보며 일본어로 말했어요. 청소부도 못생겼네. 한국은 겉만 번지르르 하지. 연희는 표정 하나 안 바꾸고 걸레질을 계속했습니다. 정오, 벤치에서 삼각김밥을 먹는데 누가 다가왔어요. 연희야? 민주였습니다. 예전 동료였죠. 너 여기서 뭐해? 청소? 응. 민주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쳤습니다. 급한 일 있어서 나중에 봐. 황급히 떠났죠. 연희는 김밥을 봉지에 넣었습니다. 입맛이 없어졌거든요. 오후 두 시 태양물산 퇴근, 오후 세 시 요양원 도착, 저녁 아홉 시까지 또 일했습니다. 밤 열 시 원룸으로 돌아온 연희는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휴대폰엔 빚 독촉 문자가 쌓여 있었습니다. 연체료 가산됩니다. 법적 조치 진행합니다. 하나씩 지웠습니다. 라면을 끓였어요. 계란은 넣지 않았습니다. 내일 먹어야 하니까요. 배경화면엔 예전에 웃고 있던 자신의 사진. 연희는 화면을 껐습니다. 내일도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야 했거든요. 다음 날 새벽 네 시 연희는 다시 태양물산에 출근했습니다. 오늘은 임원층 청소 차례였어요. 최상층 복도는 고요했습니다. 해외사업본부장 서준혁 문을 열고 들어갔죠. 사무실은 깔끔했어요.
연희는 바닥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책상을 닦다가 멈칫했어요. 서류 하나가 책상 모서리에 걸쳐져 있었습니다. 연희는 떨어지지 않게 집어들었어요. 첫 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기술 이전 계약서. 연희는 무의식적으로 다음 줄을 읽었습니다. 태양물산의 반도체 특허 전부를 사쿠라 인베스트먼트에 양도한다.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연희는 황급히 서류를 책상에 내려놓았습니다. 어젯밤 들었던 대화가 떠올랐죠. 계약서 번역본은 제 마음대로 바꿨죠. 청소를 마치고 사무실을 나왔어요. 비상계단으로 갔습니다. 바닥을 쓸다가 구겨진 종이를 발견했어요. 일본어 메모였습니다. 사토 켄지, 계좌번호, 오십억 엔, 어젯밤 통화에서 나온 이름. 연희는 메모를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 로비를 청소하는데 직원들이 이야기했어요. 야, 이번 주에 큰 계약 있대. 일본 투자사랑. 언제? 모레. 금요일. 연희의 손이 멈췄습니다. 오전 열 시 화장실 청소 중 여직원들이 거울 앞에서 이야기했죠. 계약식 대회의실에서 한대. 기자들도 많이 온대. 연희는 듣고 있었습니다. 투명인간이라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거든요. 정오, 벤치에서 김밥을 먹었습니다. 주머니 속 메모가 신경 쓰였어요. 이걸 어떻게 하지? 경찰? 청소부가 주운 메모 한 장으로 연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오후 두 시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답이 없었습니다. 자신은 그냥 청소부일 뿐이었으니까요. 주머니 속 메모만 무겁게 느껴졌죠. 그날 밤 연희는 메모를 보며 고민했습니다. 회장님한테 알려야 해. 다음 날 오후 연희는 태양물산 비서실에 전화했어요. 회장님께 급히 전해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모레 계약 관련해서. 성함이요? 김연희입니다. 직책은요? 청소 직원입니다. 침묵이 흘렀어요. 죄송하지만 회장님은 청소 직원과 면담하지 않으십니다. 뚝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아버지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연희야, 채권자들이 또 왔어. 다음 주까지 오천만 원. 아빠, 제가 어떻게든. 내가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들다니. 퍼! 전화 너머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 아빠, 아빠, 환자분, 밤 열 시, 병원 응급실, 뇌졸중입니다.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이에요. 의사가 말했습니다. 중환자실, 아버지는 산소호흡기를 끼고 누워 있었어요. 연희는 손을 잡았습니다. 차가웠죠. 다음 날 오전, 연희는 병원 복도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어요.
발신자 표시 제한. 김연희 씨 보안팀입니다. 어제 비서실에 전화하셨죠? 네. 무슨 용건이었나요? 서준혁 본부장이 찰칵 녹음 소리. 확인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삼십 분 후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서준혁이었어요. 김연희 씨, 당신 과거 조사 다 했습니다. 유엔 통역사 출신이더군요. 연희의 손이 떨렸습니다. 아버지 이십억 빚에 어젯밤 병원 실려갔죠? 어떻게? 증거 가져오세요. 내일 오전 아홉 시까지. 안 됩니다. 그럼 아버지 병실로 채권자 보냅니다. 그리고 당신은 산업 스파이로 고소하고요. 제가 뭘, 증거는 내가 만들죠. 전직 통역사가 청소부로 위장 취업. 그럴듯하죠? 뚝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연희는 벤치에 주저앉았어요. 증거를 넘기면 아버지는 안전하지만 회사는 망합니다. 증거를 지키면 아버지가 위험합니다. 창밖엔 비가 내렸습니다. 연희는 중환자실을 바라봤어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날 밤 열한 시 병원 복도. 연희는 중환자실 밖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주머니엔 일본어 메모. 하지만 이것만으론 부족했어요. 연희는 편의점에서 유에스비를 샀습니다. 며칠 전 몰래 찍은 계약서 사진들을 옮겼어요. 복도로 돌아오는데 강일도 회장이 걸어왔습니다. 회장은 다른 병실로 들어갔어요. 친구 문병이었죠. 잠시 후 나오더니 중환자실 명패를 받습니다. 김철수, 환자분 보호자이십니까? 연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청소 직원 김연희입니다. 아, 비서실에 전화하신 분. 회장님, 내일 서명식 하시면 안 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서준혁 본부장이 회장님을 속이고 있습니다. 계약서는 투자가 아니라 기술 이전입니다. 어떻게 그걸 아십니까? 저는 전직 유엔 통역사입니다. 회장의 눈빛이 변했어요. 연희는 유에스비를 건넸습니다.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회장은 유에스비를 받았습니다. 내일 서명식에 오십시오. 통역사로요. 네, 당신이 진짜 통역사라면 증명할 기회입니다. 그리고 아버님 치료비와 빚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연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날 아침, 연희는 칠 년 만에 검은 정장을 꺼냈어요. 거울 앞에 섰습니다. 할 수 있어. 오전 열 시 대회의실. 연희는 뒤편에 앉았습니다. 기자들, 일본 투자사가 입장했어요. 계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통역사님이 안 계시네요. 서준혁이 일어섰습니다. 제가 통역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연희가 일어났습니다. 단상으로 걸어갔어요. 또, 또, 또. 서준혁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김연희입니다. 오늘 통역을 맡겠습니다. 당신 청소부 아니었나? 연희는 자격증을 꺼냈어요. 유엔공인 동시통역사 자격증 마이너스 김연희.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강일도 회장이 말했습니다. 내가 고용했네. 사토 켄지가 일본어로 속삭였습니다. 서 본부장, 저 여자 누구야? 연희가 일본어로 대답했어요. 저는 오늘 진실을 통역할 사람입니다. 사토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회장이 말했어요. 시작하십시오. 연희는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사토 켄지가 일본어로 말했습니다. 태양물산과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게 되어 기쁩니다. 연희는 침착하게 통역했어요. 태양물산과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게 되어 기쁩니다. 회의실이 얼어붙었습니다. 서준혁이 벌떡 일어났어요. 잠깐, 통역이 잘못됐습니다. 아닙니다. 정확하게 통역했습니다. 강일도 회장이 물었어요. 기술 이전? 합작 투자가 아니었나? 연희는 서류를 꺼냈습니다. 스크린에 일본어 계약서가 떴어요. 태양물산은 반도체 특허 전부를 사쿠라 인베스트먼트에 양도한다. 계약금 오백억 엔은 서준혁 개인 계좌로 송금한다. 연희는 한국어 번역본도 띄웠어요. 이건 서준혁 본부장이 만든 가짜입니다. 합작 투자라고 속였죠. 사토 켄지가 일본어로 소리쳤습니다. 서 본부장, 비밀로 하기로 했잖아. 연희가 통역했어요. 사토 대표가 말합니다. 비밀로 하기로 했다고요. 서준혁이 사토를 노려봤습니다. 입 닥쳐. 연희는 마지막 증거를 꺼냈습니다. 서준혁 본부장 스위스 계좌입니다. 일 차 오십억 엔 이미 입금됐고 이 차 사백오십억 엔이 서명 후 입금 예정입니다. 기자들이 플래시를 터뜨렸습니다. 서준혁이 연희에게 달려들었어요. 내가 감히. 경비원들이 붙잡았습니다. 강일도 회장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경찰에 인계하세요. 서준혁과 사토가 끌려나갔습니다. 회장이 연희에게 다가왔어요. 고맙습니다. 김연희 씨. 제 목소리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희는 회의실을 나왔습니다. 끝났어요. 서준혁과 사토가 끌려나갔습니다. 회의실은 카메라 플래시로 환했어요. 기자들이 연희에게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어떻게 알게 되셨습니까? 청소부에서 통역사로 어떤 심경이신가요? 연희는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저는 칠 년간 유엔 통역사로 일했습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 통역을 했죠. 기자들이 메모했어요. 하지만 아버지 사업 실패로 이십억 빚을 지게 됐고 통역 일을 그만뒀습니다. 태양물산에서 청소 일을 하며 우연히 서준혁 본부장의 범죄를 알게 됐어요. 연희는 잠시 멈췄습니다. 처음엔 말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청소부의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연희는 회장을 바라봤어요. 하지만 강일도 회장님께서 제 목소리를 들어주셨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앞으로는 다시 통역사로 일하고 싶습니다. 제 목소리를 내며요. 기자들이 다시 박수를 쳤어요. 복도 강일도 회장이 다가왔습니다. 김연희 씨, 우리 회사 통역팀에서 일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네, 정식 직원으로요. 아니, 팀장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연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저, 저 같은 사람을? 회장이 미소 지었습니다. 당신은 회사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용기가 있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연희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감사합니다, 회장님. 그날 저녁 병원 중환자실, 아버지는 눈을 뜨고 있었습니다. 아빠. 연희는 달려가 손을 잡았어요. 연희야, 뉴스에서 봤다. 내가 해냈구나. 응, 아빠. 다 끝났어. 아버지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미안하다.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들어서. 아빠 아니야. 이제 괜찮아. 연희는 아버지 손을 꽉 잡았습니다. 회장님이 빚도 다 갚아주시기로 하셨어. 치료비도요. 뭐, 그리고 나 이제 태양물산 통역팀장이야. 정식으로. 아버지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정말? 응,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아빠. 아버지는 연희 손을 꽉 쥐었습니다. 잘했다, 딸. 정말 잘했어. 의사가 들어왔어요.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다음 주면 일반 병실로 옮기실 수 있어요. 연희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밤 열 시, 원룸. 연희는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옷장에서 낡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유엔 시절 사진들이 나왔어요. 국제회의장에서 통역하던 자신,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 연희는 사진을 쓰다듬었습니다. 다시 돌아갈 수 있어. 창밖을 봤어요. 별이 보였습니다. 오랜만이었죠. 경찰서 조사실. 서준혁은 수갑을 찬 채 앉아 있었습니다. 형사가 물었어요. 도박 빚이 얼마였습니까? 오백억. 사토 켄지와는 언제부터? 이 년 전부터요. 일본 야쿠자한테 빌렸습니다. 갚지 못하면 죽는다고 협박받았어요. 형사가 파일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회사 기술을 팔기로 했다? 서준혁은 고개를 숙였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회사 직원들과 가족들은 생각 안 하셨습니까? 서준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조사실, 사토 켄지가 통역사와 함께 앉아 있었어요.
당신 회사는 야쿠자 자금 세탁 조직입니까? 사토가 일본어로 대답했습니다. 변호사 오기 전엔 말 안 합니다. 형사가 냉소를 지었어요. 증거는 충분합니다. 태양물산 회의실, 강일도 회장이 임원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서준혁 전 본부장과 사토 켄지 모두 구속됐습니다. 도박 빚 오백억과 야쿠자 조직 연결고리가 밝혀졌습니다. 임원들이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우리 회사를 구한 김연희 통역팀장에게 감사드립니다. 박수가 터졌습니다. 연희는 자리에서 일어나 인사했어요. 회의 후 복도에서 회장이 연희에게 말했습니다. 내일 중요한 해외 투자 미팅이 있습니다. 준비 부탁합니다. 알겠습니다, 회장님. 회장이 미소 지었어요. 당신을 뽑길 정말 잘했습니다. 연희도 미소로 답했습니다. 일 년 후 서울 국제 컨퍼런스홀, 김연희가 단상에서 통역하고 있었습니다. 명찰 태양물산 통역팀장 김연희. 해외 투자자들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질문했어요. 연희는 세계 언어를 자유롭게 오가며 통역했습니다. 떨림 없이 명확하게. 회의 후 복도에서 강일도 회장이 말했습니다. 김 팀장, 오늘도 완벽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이 미소 지었어요. 당신의 목소리를 믿습니다. 연희의 눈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저녁, 병원 산책로, 연희는 휠체어를 밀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타고 있었죠. 연희야, 미안하다. 아빠, 이제 됐어요. 아버지가 연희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숨지 마라. 내 목소리를 당당하게 내. 네, 아빠. 석양이 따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태양물산 로비, 직원들이 인사했어요. 팀장님, 좋은 아침입니다. 연희는 밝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복도에서 청소 직원이 바닥을 닦고 있었어요. 연희는 멈춰섰습니다. 수고하세요. 청소 직원이 놀라 고개를 들었어요. 연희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힘내세요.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 청소 직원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연희는 사무실로 들어갔어요. 책상 서랍에서 작은 액자를 꺼냈습니다. 통역사 자격증, 그 옆엔 아버지와 찍은 사진. 연희는 액자를 가슴에 안았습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밝게 들어왔어요. 세상에 보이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목소리를 낼 용기만 있다면 세상은 반드시 들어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